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들어가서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이제 6월 첫 주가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6월에는 17일부터 22일까지 작년 몽골 선교가 있고요. 그리고 15일에는 영어예배부 말씀 캠프, 그리고 28일과 29일에는 유아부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6월, 7월 이제 여러 여름 사역들이 계속해서 진행될 텐데요. 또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에 그리고 이 땅 가운데에 또 선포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동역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루스드라에서 전도하고 있는 바울이 생명의 위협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사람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내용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첫 부분인 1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아멘.
방금 읽은 19절 말씀에서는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루스드라에 있는 사람들을 충동하여 바울을 돌로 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을 돌로 친 후에 바울이 죽은 걸로 알고 아주 자연스럽게 시외로 끌고 가서 바울을 내칩니다. 그만큼 바울을 향한 이들의 공격은 너무나도 강했고 자연스럽게 쓰러져 있는 바울을 끌고 가서 내치는 그 모습 속에서는 바울을 향한 이들의 공격이 그의 생명을 빼앗고자 하는 의도가 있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바울을 이토록 미워해서 죽이려고까지 했을까요? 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은 사도행전 13장에 나와 있는 바울의 설교 내용에 못마땅했던, 그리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이를 갈았던 사람들로 보입니다. 바울이 선포했던 이 말 한마디에 그들이 바울에 대한 적개심이 최고조로 이뤘던 모습으로 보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3장 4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아멘. 이 본문 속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유대인들을 향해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자기는 이방인에게 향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말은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택한 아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이방인을 아주 낮은 그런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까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고, 그렇기 위해 영생을 전하기 위해서 이방인에게 향한다라는 이 바울의 말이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그들에게 아주 큰 분노, 바울을 죽이고 싶은 충동까지 드는 그런 분노를 일으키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분노는 루스드라라는 곳까지 바울이 있는 곳에 그들이 쫓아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또 충동해서 바울의 생명까지 위협한 행동으로, 실제적인 행동으로 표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은 줄 알고 버려졌던 바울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외로 버려진 바울을 찾아서 제자들이 바울을 찾아서 왔고, 그리고 바울은 이들로 인해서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결코 위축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감을 오늘 본문의 하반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생명의 위험을 받는 핍박과 그리고 환난을 당했지만 결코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멈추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이런 핍박과 환난의 상황들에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 계속 권면했습니다. 우리 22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바울은 자신이 겪었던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환난은 반드시 겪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인 22절뿐만 아니라 서신서를 통해서 수차례 여러 교회와 여러 동역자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환난과 핍박은 반드시 겪어야 하는 거지만 믿음으로 이 환난과 핍박을 이기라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할 뻔한 환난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주 담대했고 또 믿음으로 환난을 이기고 복음 전하는 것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환난을 이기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어갈 수 있는 것에는 동역자들이 함께 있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바울이 돌에 맞아 생사의 기로에 있을 때에 바울을 데려가 살린 사람들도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새 힘을 얻고 다시 복음을 전하게 된 것들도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권면하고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는 이런 서로 간의 선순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일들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환난을 견디며 믿음 안에서 잘 서 있기 위해서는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를 올바로 이끌 영적 리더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영적 공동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영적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 가운데서 이길 힘을 가질 그런 영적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새순교회의 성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공동체 그리고 리더를 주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물리적으로만 시간적으로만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공동체로서 서로의 아픔과 어려움을 돌아보며 서로를 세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 서로 서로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가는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 서로가 맞지 않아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가 보이고 또 의견이 대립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내 생각으로는 다른 사람의 생각과 행동에 동의가 되지 않을 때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고 또 환난 가운데에 빠지도록 하는 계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 동역하도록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다른 성도들입니다. 다른 성도들을 사랑하고 또 존중하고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며 환난 가운데에 이겨낼 수 있도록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새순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바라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더욱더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며 또 환난을 이겨내며 믿음으로 서로를 굳게 세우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속한 이 새순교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이 자리에 가지고 나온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